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 일 마크 우에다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 대행으로, 캐롤라인팜을 미국 상품거래위원회 위원장 대행으로 임명했습니다. 두 인물 모두 암호화폐 시장에 우호적인 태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마크 우에다는 SEC 내에서 암호화폐 규제 개선을 강력히 주장해온 인사로 에스이씨의 불명확한 규제 방식이 시장 혼란을 초래한다며 법적 명확성을 요구해왔습니다. 지난해 시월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는 에스이씨의 규제 방식이 법원 개입을 유도하는 구조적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cftc 위원장 대행으로 임명된 캐롤라인팜 역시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에 우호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팜은 디지털 자산 시장을 위한 정부 주도의 시범 프로그램을 제안하며 투명성과 위험 관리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임명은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의 암호화폐 정책 방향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 내 암호화폐 규제 불확실성이 해결될 경우 글로벌 시장에서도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인사 결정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되는 가운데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의 새로운 리더십 아래 미국이 국제 암호화폐 경쟁에서 어떤 행보를 보일지 기대됩니다.